네, 안녕하세요. 김택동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미 대선을 앞두고 칠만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매물대에 몰려 있어가지고 방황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결국 칠만 삼천 달러를 넘어섰죠. 이 패턴이 아주 예쁘네요. 코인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와 같은 코인 투자 기업들의 실적 발표와 그다음에 곧 다가올 미국 대선을 주시하고 있죠. 얘네들 때문에 울고 웃고 하니까요. 비트코인 가격은 거시경제적 이벤트와 정책 변화에 많은 영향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올해 대선은 아예 상반된 코인 정책을 가진 후보들로 인해서 이러한 경향이 더욱 두드러지고요. 저는 육만 구천에서 칠만 대 사이 이쪽에 많이 머무를 줄 알았는데 이것을 뚫은 모습을 보니 이제 기관 투자자나 다른 고래들의 관심이 지속될 것 같습니다. 삼월에 기록된 사상 최고가 칠만 삼천 불 그 이후에 칠만 불 이상의 가격 유지가 정말로 단기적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것을 뚫은 거지 않습니까? 특히 헤지펀드와 기업 자본이 비트코인에 더욱 투자하는 상황에서 이 칠만 불 돌파를 넘어서 더 고가를 향해 달려가는 것은 이미 여러 자본들의 관심을 이끌어냈다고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과 관련된 주식들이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반응해서 같이 덩달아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이천 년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이 주가에 미치는 영향을 명확하게 보여주었죠. 이러한 주식들의 성과는 기관 투자자들의 심리를 반영하는 바로 선행 지표로 작용합니다. 미리 보여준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비트코인 관련 주식들이 상승세를 이어간다면 이는 기관 투자 심리를 강화하는 피드백 루프를 형성할 수 있고 이 과정에서 시장의 변동성도 커질 가능성이 되게 많아지겠죠. 비트코인은 여전히 불확실한 규제 환경 속에서 기관 투자자들이 안전한 진입점을 모색하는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마이크로 스트래테지와 같은 기업들의 움직임은 암호화폐에 대한 제도적 신뢰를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겠죠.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은 비트코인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아주 중요한 이벤트죠. 공화당 후보 도널드 트럼프는 암호화폐 친화적인 정책을 제시하는 반면에 민주당 후보 카멜라 해리스는 보다 좀 더 신중한 접근을 취하고 있죠. 트럼프의 정책은 기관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며 비트코인 투자 확대의 가능성을 창출할 수 있지만 해리스 정부는 규제 강화로 인해 제도적 채택을 지연시킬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리플과 코인베이스와 같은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이 대선 자금을 지원하는 것도 정말 눈여겨서 봐야 해요. 이거는 이제 규제 완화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대선 결과에 따라 비트코인과 관련된 정책 변화가 예상되고 이는 십일월 시장 개적에 큰 영향을 미칠 거예요.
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을 홀딩하는 전략이 유리할 거라는 분석이 있어요. 특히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단기적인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장기적 상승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홀딩하면서 데이터를 통한 여러 전략도 취하셔야 해요. 이제 투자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여러 분석법, 이제 정말로 스마트하게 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항상 본업에, 그리고 가정에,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 이십사 시간 내내 차트만 들여다보지 못할 때가 정말로 많을 수밖에 없죠. 오히려 그러면 그럴수록 더더욱 문명의 도구를 이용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그 방법도 함께 익히셔야겠지만요. 일단 저는 예전부터 프로그램과 데이터 기술에 정말 관심이 많았고, 그래서 제가 주식을 할 때 이렇게 업무에서 전반적으로 사용을 해왔습니다. 아무리 제가 똑똑하게 투자를 한들 인공지능을 통해 만든 프로그램, 그 데이터로 투자하는 기법들을 절대로 따라갈 수가 없겠더군요. 제 계좌이고 소액이지만 하루 동안 이만큼의 수익이 난 겁니다. 그 후에는 코인에도 이 인공지능을 접목시켜 봤더니 아주 놀라운 결과가 일어났죠. 지금 이 화면 보이시나요? 여러 매매 지표랑 데이터 수식값들을 입력해 나온 결과입니다. 아, 물론 저 지표가 백 퍼센트 보장된다는 말은 못합니다. 제가 최적의 시기 그리고 괜찮은 조건들을 입력을 한 거고, 그래서 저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 지표를 입력하고 시장 거래 상황을 포착해서 최상의 결론을 도출해낸 겁니다. 아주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 후에 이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저는 큰 수익을 거뒀고 시장이 안 좋을 때도 큰 방어를 해냈습니다. 세상에 백 퍼센트란 것은 존재하지 않아요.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수익을 기록하는 건 아닙니다. 보장 또는 백 퍼센트란 것은 모두 사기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면 당신의 바쁜 시간을 아주 현저하게 줄일 수 있어요. 정말로 궁금하시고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만 저에게 문자로 요청해 주세요. 전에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었죠. 요즘 추세는 본인의 생각과 투자법만으로는 그 모든 데이터를 축적한 그 에이아이와 인공지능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같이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투자를 하셔야 하고, 그것이 곧 돈을 축적하는 지름길임을 알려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삼백 분에게만 여러 알고리즘을 적용한 프로그램과 그 사용법까지 무료로 제공해 드릴게요. 빨리 문자를 보내주셔야 프로그램 공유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프로그램을 공유를 왜 하냐 이렇게 궁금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결국 에이아이의 정보 수집도 사용자의 데이터, 검색량 등을 합산해서 발전하기 때문에 여러 데이터가 쌓이면 쌓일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득, 여러분들도 프로그램을 사용하셔서 이득입니다. 절대 유료로 돈 받고 제공한다거나 그런 사짜 행각을 벌이지 않습니다. 혹여나 의심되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개인정보를 활용하지도 않아요. 저에게 직접 문자 보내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이 프로그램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근데 프로그램 못 받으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프로그램 대신 제가 직접 사용을 해서 결론을 도출해 낼 거고, 매매 기법, 하향시 대응 전략, 빠른 시장 상황들을 따로 전달해 드릴게요. 그래도 역시나 빠르게 문자 보내셔서 빨리 프로그램 익히시는 게 좋겠죠.
예전에 스마트폰 나올 때 다들 기억하십니까? 어르신분들 적응 못하셔서 스마트폰도 제대로 사용 못하시는 건 주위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우린 이제 그러면 안 되겠죠. 지금은 하루가 다르게 세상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무료로 제공받으시고 사용법까지 제대로 익히셔서 질 좋은 투자하시기를 바랄게요. 하루에 보낼 수 있는 총량, 그 총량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단 삼백 분에게만 보내주지 못한다는 점, 그 점만 이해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빠르게 보내주셔야 삼백 분에게만 프로그램 보낼 수 있다는 점 알아주세요. 공일공 이이오육 사공육육, 공일공 이이오육 사공육육 이 번호로 단 두 글자 공유라고만 보내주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문자 보내는데 단 십 초 내외 시간이 소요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 이상 혼자 하지 마시고 스마트하게 하셔야 합니다. 실천을 하셔야 돈을 벌 수 있어요. 벌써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고 사용하시는 분들도 생겨나면서 저에게 이렇게 문자가 옵니다. 아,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 사용법까지 보내고 난 후에 일일이 사적인 대화는 못한다는 점, 그 점만 양해 말씀드릴게요. 여기 화면 보이시면 문자 온 내역들 보이시죠? 소름 돋는다고 하는 분들 이번 달에만 몇 명을 본 건지 모르겠네요. 마지막으로 또 다른 좋은 소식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정부성 측면에서 접근하고 분석해서 나온 신규 코인입니다. 예전에 제가 신규 밈코인들 이렇게 몇몇 개 발굴해서 급등을 한 전례가 있는데요. 이번에도 신규 밈코인 하나 이 김택동이가 들고 왔습니다. 혹시나 정 불안하시다면 단돈 오만 원이나 아니면 만 원이라도 이렇게 넣어보세요. 코인 종목이 급등하기만 한다면 수십 배에서 수백 배까지 오른다는 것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문자 보내셔서 꼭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이 코인이 뭔지 알려드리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상세하게 짚어드릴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